지금부터 대구 경북 미래발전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삼선 국회의원이셨고 자유총연맹 총재를 역임하신 박창달 위원장님의 메시지 전달이 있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 박창달입니다. 오랜 복고 끝에 대구로 돌아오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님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날 달성군의 발전은 박 전 대통령님의 노력과 열정 덕분이기에 우리 모두는 그 감사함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본인의 피땀 어린 업적이 담겨있는 이곳 달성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심을 적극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필요한 조언이 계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을 불러서 큰 가르침을 주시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이행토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한 번 더 환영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박근혜 서포터즈 중앙회장이신 김동열 회장께서 환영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박근혜 서포터즈 김동열 인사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마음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께서도 고생이 많았습니다. 여기 고향 땅에 오시게 됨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산업화, 근대화와 함께 민주주의를 꽃을 피우기까지 보수와 진보는 하나가 되어 조국 근대화의 초석을 함께 이루어내었습니다. 한때는 보수가, 한때는 진보가 이 나라의 국정을 이끌어오면서 공통적인 정치적 목적인 국가 발전과 국민 복리를 위해 다 함께 노력해왔습니다.
보수의 역사 속에 박근혜, 진보의 역사 속에 노무현까지 서로 선의의 경쟁을 통해 생산적 경쟁을 공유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안타깝게도 작금의 정치 현실은 보수가 그 리더를 배신하고 외면하는 비상식적인 정상화되는 과정을 더 이상 방관할 수가 없어 국민이 원하고 디케이가 간절히 바라는 국민 대통합의 시대적 정신을 받들고자 오늘 대구 경북 미래발전회의 뜻을 담아 화해와 협력 그리고 제이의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자 뜻깊은 자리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적극적 참여와 동참을 부탁드리며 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빠른 쾌유를 기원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서 우리 전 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그 귀한 환영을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